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월요일이죠. 1월 13일 월요일인데 이 코너는 이제 우리 회원님들, 그죠? 장중 트레이딩하고 제가 이제 문자 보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오늘도 대박이죠. 그죠? 여러분들 안 믿어지시죠? 금요일날 샀는 거 오늘 막 우다닥 다 팔고, 예, 오늘 또 이제 좀 사가고 장중 매매 한 거 상한가 나오고, 장중에 오늘 두 종목을 매매했는데 보면은 재룡산업은 상한가 나오고 그린케미칼은 완전 대박이었고, 오늘 매매일지 보시면은 넥스트 바이오메디칼 금요일날 샀거든요. 오늘 10% 나왔죠. 이익 실현시켰고, 신세계 INC 금요일날 샀거든요. 거의 주당 1,000원 나와가지고 이익 실현. 재룡산업 오늘 장중 트레이딩 상한가, 그린케미칼 그죠? 오늘 사가지고 이또 거의 뭐 주당 한 700, 800원 나왔으니까 많이 나왔죠. 금방 나왔으니까. 재룡산업도 제가 드리자마자 금방 나왔고, 지금 보면은 재룡산업 같은 경우도 제가 매수 타점을 분봉을 보면은 딱 여기 드렸죠. 여기 딱 드려 상한가 나왔죠. 그린케미칼 그 문자가 다 있으니까, 그죠? 문자에 다 나와 있으니까. 자, 그린케미칼을 어디 줬습니까? 여기 줬죠. 여기, 그죠? 요 시간에 딱 줘. 바로 그냥 계급등 보세요. 급등했죠. 이제 이러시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보면은 이제 어제 사서 금요일날 남들이 밀 때 지금 보면은 오늘 이런 보면은 사면도 금요일날 남들이 밀 때, 예, 잡아가지고, 그죠? 이익 실현. 넥스트 바이오메디칼도 남들이 버릴 때 사고 주당 얼마입니까? 주당 한 4, 5천원 나오죠. 신세계 INC도 주당 1,000원 못 먹었다 하더라도 7, 800원, 주당 500원만 먹어도 크죠. 천주 들어가면 그냥 뭐 50만원, 그냥 하루 만에 그냥 50만원, 100만원 이래 버는데 맨날. 이거 보세요, 우리 회원님들. 매매일지 한번 볼까요? 오늘 한 5페이지 적어놓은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저희들이 매매일지를 내가 오늘 바빠가지고 마치자마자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자, 보세요. 허사님. 오늘 하루 힘든 하루였습니다. 예, 왜냐? 왜 힘들었느냐?
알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데 참 이제 우리 허사님이 방송 들어보니까 너무 답답하다 이거죠. 조금 가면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뭐 내가 예를 들어서 11,500원 매매를 하고 11,100원까지 가면은 뭐 매도가가 안 왔습니다 이러면서 또 회사에 전화하고, 예? 또 뭐 그 하면은 뭐 합니다. 회사에 전화하고. 그러니까 너무 이제 너무 알라갔다 이거죠. 그 뭐 수익 나면 챙기면 되는데, 그죠? 내가 파는 방법도 다 알려줬거든. 왜 이래 이해를 못할까요? 밀레미님 수익 감사합니다. 오렌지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대표님. 아 진짜 이제 건강도 챙겨야 돼. 냠냠이님 그죠? 바쁜 직장 때문에 큰 수익은 못 냈지만 작은 수익도 얼마나 감사하냐. 참 됨됨이가 됐잖아. 작은 수익도 감사하다 이거죠. 태희님 장이 안 좋아도 오늘 장 좋아요? 안 좋아요. 멋진 수익 감사한다. 그죠? 대표님 가장 좋은 점이 제가 잘못 팔아서 수익을 못 냈더라도 아쉬움 없이 바로바로 다음 종목을 추천해 주셔서 바꿔 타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점. 그럼요. 저는 오늘도 이 매매일지에서 아침에 제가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 이익 실현 신세계 INC 이익 실현 해주고 재룡산업을 들어갔다니까. 다 여러분들 계좌를 보면서. 그리고 또 재룡산업을 묶고 나서 그린케미칼을 들어가고. 이해됩니까? 이래 해준다니까. 그게 좋은 점이라잖아. 자금이 한정돼 있는데, 에? 새신랑님 웃자고 밥값 벌려다가 그죠? 시간에 막 푹 빠져가지고 쫄고 있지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밥값은 문자는 안 줘. 그냥 밥값이 어떨 때는 막 세게 나올 때도 있고 그 종목이 이제 밥값으로 세게 먹어나니까 했는데 그래 쉽게 죽지 않습니다. 다 그 트릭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수익 났습니다. 새싹보리님 감사합니다. VT님 그저 주신 종목으로 배가 불러서 바지가 안 맞다. 이제 살이 쪘다 이거 너무 많이 먹어서. 희망님 감사합니다. 똑순이님. 똑순이 금토 이틀 해보니까 토요일 안 했잖아요. 목금 했겠죠. 망설이면서 지나온 시간을 돌이킬 수가 없다는 거. 자기가 내일 해외여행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대. 수익 만족감에 여행을 포기하고 싶다네. 그동안 이렇게 늦게 온 걸 후회한다 이거죠. 빨리 왔으면. 아, 오늘 바이오 한 종목 이익 실현했고 잘했습니다. 매일 수익 돈나무 정원사님, 야마꼬님 역시 수익 주시네요. 밥 안 먹어도 배불러요. 주신이 되죠. 대박 수익 주시는 대표님 스트레스 받으실까봐 걱정. 아, 스트레스 좀 받아요. 올라 같은 신기해요. <laughs> 다 내 쫓가 버리고 싶대요. <laughs> 안 됩니다. 내 쫓가 버리면 <laughs> 살살 달래갖고 알라들은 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탕 하나 물려주면서 살살 달래갖고 끌고 가야 돼. 쫓아내보면 안 돼.
젠틀맨님, 이제 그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새로 오신 분들은 이제 이게 어디에 젖어 있냐면, 예를 들어서 뭐 10,000원 전후 이러면 딱 10,000원에 대놓고 막 이런 날, 그게 아니라 내가 그림을 보면서 파는 거야. 그럼 10,000원이 될 수도 있고 11,000원이 될 수도 있고 9,500원이 될 수도 있고 이렇거든요. 예. 그리고 10,000원에 팔아는데 13,000원까지 가는 것도 있고 다 달라. 그렇지만 거의 그 근접해. 그런 것들이 10개 중에 1개 정도 이렇게 조금 갈 수가 있지. 거의 근접한 매도에 매수에 다 나온다고요. 자, 젠틀맨님 수익 감사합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수익도 손실도 다 본인 책임. 아유, 젠틀맨님 같은 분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상한가님 오늘도 수익, 그린, 그래서 재룡산업 상한가 그린 메디칼 왜 배불리 먹었습니다. 30억 통장이님 한 주 시작을 넥스트 바이오, 그죠? 신세계, 삼현, 그리고 장중 상한가 재룡산업 넘치는 수익 감사하다. 그죠? 현금 관리만 잘하면 최고다. 내일 또 현금 있는 사람 또 돈 번다니까. 아유, 새아빠님 오늘도 60만 원 벌었어요. 와따. 최근에 보니까 그때 600만 원 벌었다. 한 달에 600만 원 벌었는데 하루에 60만 원 벌면 와, 이거 1000만 원도 더 벌겠다. 새아이 키울라 하면은 돈 많이 벌어야 돼요. 예, 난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새아이 아빠님이. 자, 에메랄드님 수익 나는 게 꿈인 것 같다. 그죠? 처음부터 배워야 할 것 같네요. 아, 수익 감사합니다. 퍼니님 초대박 수익. 그죠? 차분하기님 재룡 상한가 사면 넥스 그린 신세계 초대박. 참 초대박이죠. 오늘 뭐 세 페이지도 넘어가네. JDS님 두 달치 헤비 벌었대. 오늘 2, 8, 16 160만원 벌었네. 알래스카 싱싱이님 역시 대박. 그죠? 이분은 매일 100만원 번대. 와, 이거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누님 없이는 못 살아요. 알래스카 싱싱이님 하루에 100만원 뭐 한 달이면 2천만 원입니다. 어디 가서 2천만 원 벌랍니까? 연봉 2억 4천. 우리나라에서 1% 안에 듭니다. 0.1, 0.001% 안에 듭니다. 연봉. 하루에 100만 원씩 벌었고 1년에 2억 4천 벌면 세금도 안 떨어져. 다 떼고 나서 저렇게 벌면 어마무시하게 버는 겁니다. 저렇게 되면은 3억도 넘어요. 연봉. 아시겠습니까? 예? 매일 100만 원 번다잖아. 욕심 없이. 뻥인 줄 아세요? 아유, 여러분들 진짜 안 믿어. 차머리님 오늘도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큰 수익 먹고 있어요. 차멀리님은 예? 부모님이 맨날 끊어준다 했잖아. 그래가지고 참 부모님한테 효도 많이 하세요. 부자 아빠님 해운대 쪽으로 또 큰 절을 올리고 참 로봇처럼 그냥 매수매도 큰 수익. 들국하님 감사합니다. 된다 된다니 아침부터 사고 팔고 정신없고 수익 미친 수익. 감자님 오늘 많이 힘드셨죠? 너그러운 마음으로 툴툴 털어보세요. 아니야 오늘 아이고 그래 맨날 회사에 전화해서 하는 사람들이 있네. 뭐 못 팔아서요. 어떻게 하세요. 그죠?
괜찮아요. 욕심, 자기도 욕심 때문에 하루에 몇 번씩 반성하면서 주신님을 따라 배우고 있습니다. 회원님들이 저보고 주신이라잖아요. 주신. 딸부잣집. 이분은 일신석재 뭐 언제 그 했는 건데 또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못 살겠어요. 이미 이익 실현하고 다 갔는데 왜 못 팔았어요? 빨리 팔아야지. 근데 일신석재 이런 것들도 대북주기 때문에 또 써먹겠죠. 그죠? 제가 할 때 돼서 또 하면 돼요. 들고 그때 제가 팔아라 할 때 이익 실현 못했으면 들고 있어 보세요. 또 제가 사세요 하면 그때 먹어요. 오늘 일찍 감사하겠습니다. 황금개미님. 가입 후 40일째 꾸준. 지금 가입한 지 40일 되는데 꾸준한 수익 놀랐습니다. 나는 아니 <laughs> 제가 오늘 그랬거든요. 제 말 못 알아듣는 사람, 저하고 이혼하고 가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저랑 이혼하고 가면 절대 내가 재혼 안 해준다 했거든. 그 빨리 이혼할 사람 빨리 도장 팔아 했거든. <laughs> 그랬더니 이혼을 안 한대. 한근개미님. 봄이짱님 수익 너무나 감사합니다. 세 종목. 자, HJ님 오늘도 수익 갑니다. 쌤, 저를 괴롭히시는 분 제발 빨리, 아, 그러지 마세요. HJ님 나가면 안 돼요. <laughs> 아까 어느 분도 막 쫓아내놨는데 쫓아내면 안 돼. <laughs> 살살 사탕 하나 물리갖고 살살 끌고 가야 돼. <laughs> 다른 분들 힘들어요. <laughs> 본인의 욕심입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은 왜 이야기 안 합니까? 맞아요. 상한가 가는 종목은 얘기 안 하고 맨날 그죠? 아유, 못 살겠어요. 저도 짜증나서 같이 할 수가 없게 되는 마음이 자꾸 왜 나가려고요, HJ님. 안티도 아니고 수익 날 때는 좋고 조금 밀리면 징징대고 이혼도장 찍으세요 제발. <laughs> 제가 <laughs> 오늘 이혼도장 찍으라니까 <laughs> HJ님은 이혼도장 안 찍으면서 다른 사람 보고 찍으라면 어떡해요. 하늘이니 오늘 또 대박입니다. 백스백스님 오늘 봅시다. 한삼 넥 제 그린 캠트까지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분은 자기는 150에서 300 들어간대. 계속 수익이래. 힘들게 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실력이 없으면 150에서 300만 원 사고 300만 원 더 살 수 있게 놔두라고 계속 그러잖아요. 그럼 마음이 편하다고. 이분은 이래갖고도 돈 엄청 벌던데요. 토끼장님, 우와, 오늘 자기는 보세요. 사면 10,800원, 11,100원까지 갔거든요. 그 욕심 없이 해서 오늘 85만 원 벌었다던데. 85만 원 수익입니다. 글로벌 촌놈님 한 주 시작이 상큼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내 종목 수익. 내 종목이 막 이게 아니에요. 전날 사가 왔는 거 아침에 푹 팔고 장중에 한 두 종목 탁 해주고. 아, 오늘 연회비, 우와, 글로벌 촌놈님이 오늘 하루 만에 1년 회비 벌었대. 돈 1,000만 원 벌었네. 벌을 수 있어요. 대단하네요. 우리 방이 지금 돈 엄청 번다니까요. 돈 있는 사람들은 어마무시하게 벌어요. 어마무시하게.
자, 80억님. 그때 하루에 억 벌었다는 사람도 있던데. 와, 씨, 진짜. 와, 그래 버신 분들 지금 혼자서 드시지 말고요. 예. 지금 이 대표님도 좀 맛있는 거 좀, 예? 사주세요. 예? 그렇게 혼자서 막 하루에 막 1,000만 원 벌고 막 억 벌고 이러면 갑자기 배가 아파요. 어우, 배가 아파요. 아, 갑자기 배가 아파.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laughs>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80억님 오늘 또 몇 종목 대박입니다. 빨리빨리 가입하셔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한라산님. 유튜브 지켜보다가 새해 2일에 가입했는데 날마다 수익입니다. 대표님을 받는 게 제일 큰 행운입니다. 여러 가지로 힘들었던 저에게 희망과 빛이 되어준 대표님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방송 들으며 열심히 따라하겠습니다. 덕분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라산님. 자, 오늘 고까지가 우리 회원님들께서 감사후기를 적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 우리가 했던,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이 이 지금 매매일지하고 맞는지 한번 잘 보세요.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냐 하면은, 그리고 오늘 제가 또 내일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마치고 나서 좀 정리해가지고 대박 종목 하나 올려드릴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막 시장 그죠? 아이고 꼬라박는다고 시간에 그 멀쩡한 것들을 다 던지고, 아이고 아까비 아까비 참. 막 주식 때려쳐 보세요. 막 시간에 그래 하면 막 낼름낼름 주워야지. 그걸 아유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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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네. 내가 갖다 와서 보니까 아까워 죽네. 지금 보니까 제가 또 18분이야. 이거 맨날 저는 왜 맨날 어디서 8시 18분 파덴스바에 보내지 희한하네. 안녕하세요. 하나의 기술로 세상의 돈을 다 끌어올 수 없습니다. 잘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술은 뭐예요? 예? 차트 아닙니까? 그 차트의 하나의 기술을 가지고 무슨 세상의 돈을 다 벌라고 지금, 예? 덤벼들고 있습니까? 이 무서운 시장에. 간도 큽니다. 예? 자, 그 다음 맨날 보내는 거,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수 몰빵 금지입니다. 분할 매수는 몇 번 하느냐 정해져 있지 않으나 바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 일단 매수, 분할 매수 좋습니다. 각 개인 계좌의 현금 활용도를 잘 관리하시면 반드시 천억자산가가 됩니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9시 23분에 신세계 INC 18,800원 전후로 이익 실현해라. 17,700원까지 갔지요. 자, 그 다음 9시 24분 넥스트 바이오 메디칼 52,500원 전후로 단기 이익 실현해라. 52,500원 갔지요. 이거 전부 다 금요일날 했던 겁니다. 9시 29분. 거의 매도 정확하죠.
자, 그 다음에 9시 29분에 재룡산업 7,100원에서 7,200원 전후로 매수하시라. 자, 보세요. 재룡산업 7,100원에서 7,200원 매수하라 했지요. 그 다음에 내가 막 300원도 살아있어 방송 들을 때는. 자, 그 다음에 9시 34분 재룡산업 상한가 전후 잘 이익 실현합니다 해갖고 상한가 갔지요. 예. 그래서 다시 9시 46분에 삼현 10,400원 전후로 매수해라. 이거는 금요일날 매수하신 분도 있고 오늘 매수하신 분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9시 57분에 뭐 사라 했는데 빨간불 켜고 끝났고요. 10시 5분에 재룡산업 잘 이익 실현해라. 상한가 막 하고 있으니까. 10시 12분에 재룡산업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이익 실현 보냈고요. 자, 그리고 그걸 다 팔고 나서 11시 13분에 그린케미칼 7,500원에서 7,600원 사라 했지요. 그린케미칼, 그죠? 몇 시냐? 그린케미칼 11시 13분. 그리고 11시 23분에 그린케미칼 8,200원에서 8,500원 사이 이익 실현하라 했지요. 8,250원까지 갔습니다. 자, 그대로 나왔지요. 그러면 매수매도 거의 정확하죠. 예? 간혹 그런 게 10개 중에 1개 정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그러니까 overshooting, undershooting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11시 55분에 또 내가 뭐 사라 했지요. 그래서 사라 했는데 시간에 조금 밀렸는데 그거 진짜 thank you하고 받아야 되는데 와, 그 던졌을고 내일 되면 또 계급등인 것을. 그죠? 그 다음에 12시 43분에 이게 바로 그거야. 삼현을, 예? 11,500원 전후로 이익 실현하라 했는데 그게 11,100원까지 갔거든요. 그래 나니까 이제 11,500원 안 왔다 이 말이야. 11,100원 넘게 갔다고. 근데 내가 11,000원에도 일단 무라 했거든. 아까 어떤 분은 뭐 850원에도 묵은데 주당 400원, 500원도 챙기는데 그거 왜 안 먹냐 이거죠. 그 다음에 3시에 내가 어떤 종목 사라 했거든요. 어제도 내가 그래서 이런 종목이 전진건설 로봇처럼 된다. 아직 파동 다 안 나왔습니다. 파동 다 나오면 여러분들 졸도합니다. 딱 고래 알고 내가 치고받고 그렇다고 몰빵하면 죽어요. 그리고 내가 계속 하라는 대로 해야 돼. 자기 쪼대라다가 큰일 나. 자, 그 다음에 3시 3분. 그죠? 또 내가 뭐 사라 했지요. 예, 똑같은 종목. 요 지금 제가 말했던 종목 많진 않아. 오늘 가지고 사라고 했는 종목이 세 종목인데 그 반복돼서 그래. 그리고 3시 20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또 큰 수익 감사 후기 부탁드립니다. 요렇게 지금 제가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새신랑님, 아이고 장가 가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또 그죠? 예.
어휴, 또 걱정돼가지고 밥값 때문에 걱정돼가지고 또, 예, 또 신부님한테 또 힘 못 쓰면 안 돼. 그죠? 힘 쓰시고. <laughs> 오히려 그런 게 더 좋아요. 귀여워요. 그렇게 하는 게. 내일 아마 밑에서 속 빠지면은 그냥 막 갖다 처발라갖고 막 주 땡기 보면 막 20% 30% 막 계급등 할 수도 있어요. 편안하게 주무세요. 그런 얘기 아무 쓰잘데없는 그런 뭐 나오는 얘기 뻔한 얘기 그 신경 쓰지 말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제가 마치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마치고 요거 정리하고, 그죠? 좀 더 정리해서 또 우리 유튜브, 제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요즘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던데 해서 제가 오늘 핵심 키포인트 내일만 날아갈 종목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